얘도 뭐 부분 분수로의 변환, 그죠? 이제는 분모의 차수는 작습니다. 즉 x 더하기, 아이고야, x 더하기 1, x 더하기 3 맞죠? 분의 2였던 거니까 아, 그냥 부분 분수로의 변환, 그죠? 나누기 2에서 즉 x 더하기 1분의 1 빼기 x 더하기 3분의 1 dx integral 요렇게 남게 되는 거죠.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해주시면 2분의가 약분해 해주고 요렇게 된 거예요. 즉 ln 절대값 x 더하기 1 빼기 ln 절대값 x 더하기 3 더하기 c 요렇게 되게 되는 거고, 여기에 마이너스 2 넣어주시면은 얘는 ln 1 돼서 0 되고 마이너스 0 되고 그 다음에 그게 1이다, c는 1이었던 거네요. 그러면 f1은 ln 2고 2ln 2고 즉 마이너스 ln 2 더하기 1 요렇게. 네가 원하는 답은 요건가 보네요. 그게 또 안으로 굳이 들어가줘야 돼? 그게 이 꼬라지가 이거 합쳤었나 보네. 예, 얘네를 갖다가 또 로그 써가지고 합치고 요렇게 문제 풀이했나 보네요. 이제 저런 것도 보인다. <laughs> 가야지 뭐. 자, 그래서 얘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. 이거 분리하는 거 언제 배웠냐고. 단 그래놓고 그거 하나. 그래서 얘는 일단은 분모 차수 작습니다. 아, 분자 차수 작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스텝 3로 진행해가지고 x 빼기 3, x 플러스 1 분의 x 빼기 7로 이렇게 둔다라는 거죠. 이제는 split 한다라는 겁니다. 즉 x 빼기 3분의 1 차니까 상수 더하기 x 더하기 1분의 상수 이렇게 해주신다라는 거죠. 다시 합쳐준다. x 빼기 3, x 더하기 1에 ax고 bx고 즉 a 더하기 b의 x, 그 다음에 a고 마이너스 3b고 더하기 a 빼기 3b가 원래 뭐다? x 빼기 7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. 즉 a 더하기 b는 얼마? 1이고 a 빼기 3b는 얼마다? 마이너스 7이다. 요걸 가지게 되니까 빼주셔서 즉 4b는 8이다, b는 얼마다? 2다 나오게 되고요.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1이다. 그러면 요렇게 마이너스 1, 2 요렇게 해주시고 이제 적분 진행해 주신다라는 거죠. 이해 가셨어요? 예, 그러면은 마이너스 ln x 빼기 3이고 더하기 2배의 ln x 더하기 1이고 더하기 c 나오게 되는 거니까 아, a에 해당, 아, 얘도 ab. 예, 요렇게 하면은 요게 마이너스 1이었던 거고 요게 2였던 거고 두 개 곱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. 예, 수고 많으셨어요.